자, 이천이십사 년 유월 기하 삼십 번. 어, 자, 이엑스 플러스 y equal 제로. 이 직선 위에 움직이는 점 P와 이엑스 제곱 플러스 y 제곱은 삼. 이 타원 위를 움직이는 Q를 이렇게 더했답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그게 우리 나타내는 영역이 X 벡터로 나타나지는데, 이게 이제 무슨 말이냐 하면, 예를 들어서 도형에서 이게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일, 이런 도형이 있고, 이게 예를 들어서 y equal x라는 도형이 있으면, 맞나? 이걸 두 개를 더한다 이 말은 이 점의 x좌표와 이, 맞나? 이 <clears throat> 직선의 x좌표, x, y좌표와 어, 원의 x, y좌표를 더하면 일이 되겠지, 그치? 맞나? 이 점으로 오겠죠. 알겠습니까? 어. 그 다음에 이 점과 또 이 점을 더하면 이, 맞나? 제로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게 뭐가 되냐면 결국은 어, 이런 원이 됩니다. 알겠습니까? 이것도 결국은 어, 그래서 계속 이런 것들이 막 이 직선을 하나, 어, 만약 이 직선을 기준으로 고정을 시키면 이 원들이 이 직, 직선 위로 계속 옮겨집니다. 알겠습니까? 어, 그래서 나타내는 자취는 이렇게 어, 옮겨져요. 그러니까 이 사실을 모르면, 자, 이거는 좀 하기 힘들지 않나 싶어. 응? 어, 그래서 타원에서 반드시 그 내용을 좀 알아달라 이 말입니다. 알겠습니까? 어, 여러분들 요거 알아놔야 돼. 어, 안 그러면 다른 어떤 해석이 없습니다. 알겠지? 어, X좌표, Y좌표 모두 영 이상인. 그래서 이 타원을 일로 중심을 가지고 이 중심을 여기다 다 옮겨버리면 이런 타원이 막 만, 만, 만들어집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결국은 이 직선과 평행한 이 접선 위로, 그죠? 어, 접선 위로 이 타원들이 이렇게 막 옮겨진다 이 말입니다. 알겠습니까? 그럼 그 나타낸 영역이 전부 다입니다. 알겠지? 어. 그래서 X좌표와 Y좌표가 모두 영 이상인, 모두 영 이상이니까 내가 빛노 이거 영 이상인 이 부분 되겠지, 그치? 맞나? 어. 어, 나타낸 영역의 넓이를 구해봐라 이 말이네, 그치? 어, 그래서 요겁니다, 요거. 그래서 요거 이제 어, 기울기가 얼마고, 이거 마이너스 이네, 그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인 어, 접선을 구해봐라 이 말이야. 그래, y는 이게 삼으로 나눠보니까 뭡니까? 어, 삼분의 이, 이분의 삼 x제곱, 아니, 어, 삼분의 y제곱은 일, 이래 되겠지, 그치? 기울기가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이, 그지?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그죠? 맞나? 마이너스 이의 제곱 사 곱하기 요거 이분의 삼 더하기 삼, 그죠? 어. 그래서 y는 자, 마이너스 이엑스. 여기서 마이너스는 필요 없겠지, 그지? 플러스만 보면 요거 이, 육, 삼이네, 그지? 맞나? 어, 자, 그래서 x좌표. 이게 이분의 삼이고 이게 삼이랍니다. 알겠지? 이 삼각형의 어, 넓이를 구해주면 되겠지, 그죠? 그래서 이거는 뭐고 이분의 일, 이분의 삼 곱하기 삼, 그죠? 그래서 사분의 구네, 그죠? 맞나? 어. 그래서 이거 두 개를 더하니까 얼마고? 응? 맞나? 그래서 어, 어, 두 개 더하니까 얼마입니까? 십삼. 답은 십삼. 그래 되겠지. 요 사실을 모르면 이거는 좀 하기 힘들고, 요 사실을 알고 있으면 별거 없습니다. 알겠습니까? 예.